대기오염, 이 관계에 대한 거거든요. 왜 이런 차이가 나는 건지, 또 나무가 실제로 우리 공기를 어, 얼마나 또 어떻게 깨끗하게 해주는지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음, 매일 숨쉬는 공기의 질을 좀 더 좋게 만드는데 어떤 나무가 도움이 될지 같이 한번 실마리를 찾아보시죠.
네, 어, 정말 흥미로운 질문에서 시작하는 것 같은데요. 실제로 나무마다 그 대기오염 물질을 견뎌내는 능력, 이걸 저희가 보통 내성이라고 부르는데 이 내성에 상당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뭐 아황산가스 에스오투, 이산화질소 엔오투, 오존 오쓰리, 그리고 요즘 특히 문제잖아요. 미세먼지. 이런 오염물질이 가득한 도심이나 뭐 공단 지역에서도 비교적 잘 살아남는 나무들이 있거든요. 이런 나무들을 저희는 내성수종이라고 분류합니다.
아, 내성수종이요. 어, 진짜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살아남는 약간 그런 강인한 생명력을 가진 존재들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 어떤 뭐 특별한 능력이 있길래 그런 환경을 그렇게 잘 견뎌내는 걸까요?
어, 그렇죠. 이 나무들은 이제 나름의 생존 전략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생리적이거나 혹은 형태적인 그런 방어 기제를 막 발달시켜 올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예가 이제 바로 은행나무인데요. 은행나무는 그 아황산가스뿐만 아니라 불소, F 같은 음, 다른 여러 유해가스에 대한 저항성도 아주 뛰어나고요. 병충해도 되게 적어요. 그래서 우리가 길가에서 흔히 보는 가로수가 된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죠.
아, 은행나무가 그렇게까지 강인한 줄은 진짜 몰랐네요. 혹시 또 다른 대표주자? 뭐 그런 나무도 있을까요?
아, 물론입니다. 그 양버즘 나무, 저희가 보통 플라타너스라고 많이 부르잖아요. 이 나무도 절대 빼놓을 수가 없죠. 이 나무는 일단 잎이 굉장히 넓고 그 표면에 털이 많아요. 그래서 미세먼지를 흡착하는 능력이 아주 뛰어납니다. 그리고 성장 속도도 엄청 빠르고요. 어, 근데 더 흥미로운 건 뭐냐면요. 매년 그 오염물질이 막 달라붙은 묵은 나무 껍질, 수피라고 하죠. 이걸 그냥 통째로 벗어버린다는 점이에요.
와, 스스로 껍질을 벗어서 오염을 털어낸다니 진짜 자연의 지혜는 너무 놀랍네요. 약간 뭐 스스로 청소하는 나무? 이렇게 불러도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딱 그런 느낌이죠.
다른 내성 강한 나무들도 그럼 그런 비슷한 비결이 있는 건가요?
네, 비슷하면서도 조금씩 다른 전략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느티나무 같은 경우는 그 가지랑 잎이 무성하게 퍼지는 수관이 아주 넓거든요. 그러니까 그 자체만으로도 미세먼지를 막아주거나 걸러내는 그런 물리적인 효과가 상당히 크죠. 동시에 아황산가스나 이산화질소 같은 그런 가스상 오염물질을 흡수하는 능력도 아주 뛰어나고요. 아, 그리고 학자수라는 별명 있잖아요. 회화나무. 이 회화나무도 대기 오염에 꽤 강한데 특히 그 자동차 배기가스에 대한 저항성이 높다고 알려져 있어요.
아, 그렇군요. 주로 이렇게 활엽수들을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어, 침엽수는 좀 어떤가요? 사계절 내내 푸르니까 뭔가 좀 더 유리한 점이 있을 것 같기도 한데요.
아, 네, 맞습니다. 소나무나 곰솔, 저희가 해송이라고도 부르죠. 그리고 향나무 같은 침엽수들, 이런 나무들은 저온에도 잎을 가지고 있으니까 말씀하신 대로 연중 내내 공기 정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죠. 또 그 좁고 촘촘하게 배열된 바늘잎 있잖아요. 그리고 거친 나무 껍질 표면, 이런 구조가 미세먼지 같은 입자상 물질을 딱 붙잡는 데 상당히 유리해요.
아, 그리고 가시나무나 아외나무 같은 늘 푸른 활엽수, 그러니까 상록 활엽수도 있는데요. 얘네들은 잎 표면에 아주 두껍게 발달한 왁스층, 이걸 큐티클층이라고 하거든요. 이 큐티클층이 오염물질이 잎속으로 직접 침투하는 걸 막아주는 일종의 방패 역할을 합니다.
와, 들어보니까 나무들이 단순히 그냥 오염을 견디는 게 아니라 정말 각자 나름의 방식으로 되게 적극적으로 방어를 하고 있었네요. 그 방어 전략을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그러니까 나무의 겉모습인 형태적 특징하고 그 내부 시스템인 생리적 특징으로 좀 나눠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좋은 분류네요. 어, 형태적으로 먼저 보면요. 방금 말씀드린 그 두꺼운 큐티클층이 일종의 물리적인 보호막 역할을 하는 거고요. 또 잎 뒷면에 빽빽하게 나 있는 털 같은 것들, 이것도 미세먼지 같은 작은 입자들이 달라붙기 딱 좋은 구조죠. 그리고 나무 껍질이 좀 거칠고 깊은 골이 많을수록 오염물질이 부착될 수 있는 표면적이 넓어지니까 흡착에 더 유리해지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린 양버즘 나무의 그 벗겨지는 수피, 이것도 이런 형태적 방어의 한 예로 볼 수 있겠습니다.
아, 눈에 보이는 구조만으로도 상당한 방어 효과가 있다는 거군요. 그럼 눈에 보이지 않는 내부, 그러니까 생리적인 방어 시스템은 어떻게 작동하는 건가요?
음, 생리적 방어는 훨씬 더 정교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첫째로 대기 중에 오염물질 농도가 좀 위험 수준으로 높아진다 싶으면 잎 뒷면에 있는 작은 숨구멍, 기공을 스스로 닫아버려요. 그러니까 유해가스가 몸 안으로 들어오는 경로를 일단 차단하는 거죠.
어, 똑똑한데요?
네. 둘째는 만약에 오염물질이 그래도 흡수가 됐다 해도 괜찮아요. 나무는 자체적으로 아주 강력한 해독 시스템을 가지고 있거든요. 예를 들면 뭐 항산화 효소 같은 것들을 분비해서 흡수된 오염물질을 덜 해로운 물질로 분해하거나 변형시키는 거죠.
해독까지 하는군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일부 오염물질은 잎이나 나무 껍질 세포 안에다가 약간 안전하게 저장을 해둬요. 그러다가 가을에 낙엽이 지거나 아니면 주기적으로 수피가 떨어져 나갈 때 몸 밖으로 같이 배출해버리는 그런 영리한 전략도 사용합니다.
기공 조절에 해독, 배출까지. 와, 정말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처럼 되게 복잡하고 효과적인 방어 체계를 갖추고 있네요.
그렇다면 반대로 이런 방어 능력이 좀 약해서 대기오염에 쉽게 피해를 입는 나무들도 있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런 나무들을 저희가 민감성 수종이라고 불러요. 말씀하신 대로 오염에 취약하기 때문에 오염이 좀 심한 도시나 공단 지역에서는 생육이 불량해지거나 심하면 죽기도 하죠. 그런데 어, 바로 이 점 때문에 이 나무들이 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염에 약한데 중요한 역할이라니, 그건 어떤 의미인가요?
좀 의외인데요.
이 나무들의 상태를 보면 그 지역의 대기오염 수준을 간접적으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즉 생물 지표종, 영어로는 bio indicator라고 하죠. 이런 생물 지표종으로서의 가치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 민감성 수종으로 알려진 나무들이 어떤 특정 지역에서 유난히 잘 못 자라거나 병든 모습을 보인다. 그러면 그건 아, 이곳의 공기질에 뭔가 문제가 있구나 하는 자연의 경고 신호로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아하, 살아있는 공기오염 측정기? 뭐 그런 셈이군요.
네, 정확히 그렇습니다.
어떤 나무들이 그럼 이런 민감성 수종에 해당하나요?
음, 활엽수 중에서는 자작나무, 물푸레나무, 밤나무, 오동나무, 그리고 포플러 종류들 이런 나무들이 비교적 민감한 편에 속하고요. 침엽수 중에서는 전나무, 독일 가문비나무, 그리고 우리가 잎갈나무라고도 부르는 낙엽송 이런 나무들이 대기오염에 약한 대표적인 수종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나무들은 그럼 왜 그 내성 수종들하고 달리 오염에 취약한 걸까요? 혹시 아까 설명해 주신 그런 방어 기제가 좀 부족하기 때문인가요?
네, 정확히 그 이유입니다. 형태적으로 보면 일단 큐티클층이 얇거나 아니면 잎 표면의 오염물질을 막아줄 만한 털이나 왁스 같은 보호 조직이 좀 부족해요. 그래서 오염물질이 잎 내부로 비교적 쉽게 침투하는 거죠. 생리적으로도 오염 상황에 맞춰서 기공을 열고 닫는 그런 조절 능력이 내성수종에 비해서 좀 둔감해요. 그래서 유해가스가 더 쉽게 흡수될 수 있고요. 게다가 설상가상으로 몸 안에 들어온 오염물질을 분해하거나 무해하게 만드는 해독 능력도 상대적으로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피해가 더 빠르고 심각하게 나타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그 피해 증상도 눈에 확 띄게 나타나겠네요. 만약 당신 주변의 나무가 혹시 이런 증상을 보인다면 어, 한 번쯤 공기질을 의심해 볼 수도 있겠어요. 구체적으로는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 건가요?
네, 피해는 그 오염물질의 농도하고 노출된 기간에 따라서 급성 피해 그리고 만성 피해 이렇게 크게 나눌 수 있는데요. 비교적 높은 농도의 오염물질에 짧은 시간 노출됐을 때 나타나는 게 급성 피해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황산가스 에스오투에 의한 급성 피해는 그 잎맥하고 잎맥 사이의 조직이 파괴되면서 약간 회백색이나 옅은 갈색 반점처럼 변하면서 말라 죽는 형태로 나타나요. 오존에 의한 피해는 조금 다른데요. 이 표면에 아주 작은 흰색 또는 갈색 반점들이 점점점 찍힌 것처럼 나타나는 그런 얼룩 증상이 특징적입니다.
아, 마치 병든 것처럼 잎에 직접적인 상처가 생기는 거군요. 그럼 만성 피해는 어떻게 다른 건가요? 급성이랑은 좀 다르겠죠?
네, 만성 피해는 낮은 농도의 오염물질에 오랜 기간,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노출됐을 때 서서히 나타나는 피해입니다. 나무의 전반적인 생리 기능 자체가 저하되는 거죠. 가장 흔한 증상은 황화의 현상이라는 건데요. 엽록소가 파괴되면서 잎이 그 건강한 녹색을 잃고 전체적으로 누렇게 변색되는 걸 말합니다. 또 영양분을 충분히 못 만드니까 정상적인 시기보다 잎이 좀 일찍 떨어지는 조기 낙엽 현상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나무의 키 성장이나 줄기의 굵기 성장 같은 게 눈에 띄게 둔화됩니다. 특히 이런 만성 피해는 뭐 토양오염이라든지 산성화 문제와 결합되면 더욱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아, 나무의 건강 상태가 정말 그 지역 환경의 건강 상태를 비추는 거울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이제 나무가 단지 오염을 견디는 것을 넘어서 어떻게 적극적으로 우리 공기를 깨끗하게 만들어주는지 그 공기정화 메커니즘에 대해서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흔히 나무를 자연의 공기청정기라고 부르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원리인지 궁금합니다.
네, 나무의 공기 정화 능력은 크게 보면 한 세 가지 메커니즘으로 설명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기체 상태의 오염물질을 흡수, absorption 하는 겁니다. 잎 뒷면에 분포하는 그 수많은 기공을 통해서 아황산가스, 에스오투, 이산화질소, 엔오투, 오존, 오쓰리 같은 가스상 오염물질을 나무 내부로 쭉 빨아들이는 거죠.
이렇게 흡수된 오염물질은 나무의 광합성 과정이나 다른 대사작용에 이용되거나 아니면 덜 해로운 물질로 전환되어서 처리됩니다.
아, 그러니까 나무가 숨을 쉬면서 해로운 가스들을 약간 먹어치운다 이런 느낌이네요. 그럼 눈에 보이는 미세먼지 같은 입자들은 어떻게 처리하나요? 그걸 들이마실 수는 없을 텐데요.
네, 맞아요. 바로 그 지점에서 두 번째 메커니즘인 흡착, adsorption이 중요해집니다. 미세먼지나 뭐 꽃가루, 도로먼지 같은 이런 입자상 오염 물질들은 기공으로 흡수되는 게 아니고요. 잎이나 가지, 그리고 그 거친 나무 껍질 표면에 물리적으로 그냥 달라붙는 거예요. 특히 이 표면에 있는 약간 끈적한 왁스층이나 미세한 털, 그리고 복잡한 구조의 나무 껍질 같은 것들이 이런 흡착 효과를 아주 극대화하는 역할을 하죠. 이렇게 나무에 딱 붙잡힌 먼지들은 나중에 비가 내리면 싹 씻겨 내려가서 토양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흡수와 흡착. 네, 해로운 가스는 빨아들이고 먼지는 붙잡아두고. 그럼 세 번째 정화 방식은 뭔가요?
세 번째는 차단, interception, 그리고 침강 효과라고 부르는데요. 음, 울창한 숲이나 가로수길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 빽빽하게 자란 나뭇잎하고 가지들이 일종의 물리적인 장벽, 벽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이 장벽이 바람의 속도를 확 줄여주면 공기 중에 막 떠다니던 미세먼지 입자들이 운동 에너지를 잃고 더 이상 날아가지 못하고 중력에 의해서 아래로 가라앉게 되는 겁니다.
아, 바람막이 역할 같은 거네요.
네, 그렇죠. 숲이 우거진 곳에 공기가 더 맑게 느껴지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거죠.
흡수, 흡착, 그리고 차단과 침강까지. 와, 정말 나무 한 그루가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 공기를 정화하고 있었네요. 근데 모든 나무가 이 세 가지 능력을 다 똑같이 가지고 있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어떤 나무들이 특별히 공기 정화 효과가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나요?
네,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나무가 공기 정화 능력은 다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잎의 크기나 모형, 뭐 표면 특성, 그리고 나무 전체의 구조, 그러니까 수관 형태 같은 거에 따라서 그 효과의 차이가 나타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미세먼지를 줄이는 데는 아무래도 잎의 전체 면적이 넓거나 잎 표면이 좀 거칠거나 끈적거리거나 아니면 미세한 털이 많은 나무가 더 유리하겠죠.
그렇다면 미세먼지 저감에 특히 효과적인 나무들 몇 가지만 꼽아주신다면요? 우리 주변에서 좀 찾아볼 수 있는 나무들로요?
네, 대표적으로는 소나무, 잣나무, 전나무, 주목 같은 상록 침엽수들이 있습니다. 이 나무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겨울에도 푸른 잎을 유지하기 때문에 연중 미세먼지 저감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요. 그 촘촘한 바늘잎 구조가 미세먼지를 아주 효율적으로 포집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낙엽 활엽수 중에서는 어, 앞서 내성이 강하다고 말씀드렸던 느티나무. 이 느티나무가 복잡하고 넓은 수관하고 높은 잎 밀도 덕분에 미세먼지 차단이나 흡착 능력이 아주 뛰어나고요. 뭐 동백나무나 벚나무 종류도 효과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침엽수하고 활엽수 모두 각자의 장점이 다 있군요.
그럼 미세먼지보다는 그 아황산가스나 이산화질소 같은 가스상 오염물질 제거에 더 뛰어난 나무는 어떤 종류인가요?
가스상 오염물질은 주로 잎의 기공을 통해서 흡수되니까요. 기공의 수가 많거나, 즉 밀도가 높거나 아니면 광합성 활동 자체가 아주 왕성한 나무들이 유리합니다. 이 역시 느티나무, 은행나무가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외 뭐 산수유나무, 배롱나무, 그리고 아까 그 스스로 청소하는 나무였죠. 양버즘나무. 이런 나무들도 이산화질소 엔오투나 아황산가스 에스오투 흡수 능력이 우수한 수종으로 평가받습니다. 어, 그러고 보니 흥미롭게도 대기 오염에 강한 내성 수종들이 공기정화 능력도 같이 뛰어난 경우가 많다는 걸 알 수 있네요.
네, 그러네요. 결국 우리가 사는 도시의 공기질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그냥 나무를 많이 심는 걸 넘어서 어떤 장소에 어떤 나무를 심을 것인가, 이걸 신중하게 고려하는 게 정말 중요하겠네요.
네, 바로 그 점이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차량 통행이 많아서 자동차 배기가스가 주요 오염원인 그런 도로변이나 매연 배출이 많은 공단 주변에는 아황산가스, 이산화질소 이런 거에 대한 내성이 강하고 흡수 능력도 좋은 은행나무, 양버즘나무, 뭐 회화나무 같은 수종을 우선적으로 심는 것이 훨씬 합리적인 선택이 될 겁니다.
음, 그럼 우리가 일상적으로 이용하는 뭐 주택가 근처의 공원이라든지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녹지 이런 데는 어떤 나무들이 좋을까요?
네, 그런 생활권 주변 공간에는 아무래도 미세먼지 저감 효과가 뛰어난 소나무나 느티나무 같은 수종하고요. 또 가스상 오염물질 흡수 능력이 좋은 느티나무, 은행나무 이런 것들을 좀 적절히 섞어서 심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다양한 나무를 함께 심으면 생태적으로도 더 안정적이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지역의 주된 대기오염 특성, 그러니까 가스 오염이 심한지 아니면 먼지 오염이 심한지, 그리고 오염 정도는 어떤지 이런 걸 먼저 파악하고 거기에 맞는 기능성을 가진 나무들을 맞춤형으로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맞춤형 수종 선택. 아, 이게 바로 당신이 생활하고 또 숨쉬는 공간의 공기를 보다 효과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방법이 되겠군요. 이제 나무를 볼 때 단순히 뭐 아름다움이나 그늘을 제공하는 그런 존재를 넘어서 우리 환경을 지키고 또 정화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능적인 존재로 바라보는 시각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가 도시를 설계할 때 단순히 나무를 심는 것을 넘어 나무가 오염을 정화하는 그 방식 자체를 좀 모방하거나 활용할 방법은 없을지 뭐 그런 생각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자연의 시스템에서 배울 점이 아직 많을지도 모르겠습니다.